오늘은 혹부리 영감님 이야기를 재미있게 바꿔봤어요. 나무를 하러 간 혹부리 영감님이 깊은 밤 빈집에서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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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쌩쌩 불어도 괜찮아요. 랄랄랄랄랄라.
그때 도깨비들이 노랫소리를 듣고 나타났어요.
우와, 영감님 노래 진짜 잘한다.
영감님 노래 진짜 잘한다.
아이고, 깜짝이야.
나도 노래 잘하고 싶다.
나도.
나도.
<laughs> 도대체 그 멋진 노래는 어디서 나오는 거죠?
내 노래가 어디서 나오냐고? 그거 노래 주머니에서 나오지.
노래 주머니가 어디 있는데요?
어? 어디 있냐고? 그건 바로 이 혹이야.
혹이요?
혹이요?
<laughs> 말도 안 돼. 그건 노래 주머니가 아니라 혹이잖아.
어떻게 알았지?
우릴 속이려 들다니. 도깨비들한테 혼 좀 나볼래?
잠깐! 사실은 연습을 하면 돼.
뭐라고? 연습?
그래. 열심히 연습하면 누구나 노래를 잘할 수 있어.
이번엔 진짜야. 도망가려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진짜야.
그렇다면 영감님이 내일부터 우리한테 와서 노래를 가르쳐주고 연습을 시켜줘요.
뭐야? 아, 알았어.
내일 밤에 꼭 와야 해.
혹부리 영감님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되긴 도깨비들한테 벗어났으니까 이제 된 거지.
뭐야, 그럼 도깨비들한테 노래를 가르쳐주러 안 가신다는 거야?
그럼 가긴 왜 가? 겨우 빠져나왔는데.
그래도 약속을 했잖아.
에이, 그래도 그렇지. 나 같으면 안 간다. 무섭잖아.
딩동댕 친구들 생각은 어떠니?
5, 4, 2,
1. 영감님이 오실까?
글쎄.
오셨으면 좋겠다.
도깨비 여러분.
오, 오셨다, 오셨다.
자자자자, 조용히들 하고 지금부터 노래 연습을 하겠어요. 자, 따라하세요. 어허허허.
아.
아이, 누구야? 괜찮아, 괜찮아. 연습하면 잘 될 거야. 다시 배에 힘을 꽉 주고.
아.
아이, 이번엔 또 누구야? <laughs> 아이고 참. 이번엔 혼자 해보자. 자, 배에 힘을 꽉 주고. 어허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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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높이 소리만 올라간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그렇게 혹부리 영감님은 매일 밤 도깨비들을 찾아와 노래를 가르쳐 주었고, 결국 도깨비들은 합창단을 만들어 멋지게 음악회를 열었대요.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난 행복해요.
행복해요.
난 정말 행복해요.
Oh happy day.
Oh happy happy day.
Oh happy day. Happy day.
영감님이 약속을 지키셨기 때문에 이렇게 멋진 음악회를 볼 수 있었어요. 영감님, 멋져요!
언제나 아빠, 엄마에게 행복을 주는 우리 공주들. 큰딸 수빈이의 유치원 졸업과 작은딸 유정이의 어린이집 졸업을 축하해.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 키가 자란 것만큼 지혜도 쑥쑥 자라나길 바랄게. 사랑해.
수빈이, 유정이 둘 다 한 살씩 더 먹고 언니들이 되었구나.
2013년도에는 언니답게 부모님 말씀도 더 잘 듣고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길 바랄게.
딩동댕 친구들, 벌써 인사할 시간이야.
오늘 하루 신나게 잘 보내고 내일 또 만나.
안녕.
안녕.